<clears throat> 말씀의 실제입니다. 질병을 다스리는 권세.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우리가 가진 신성의 징후들 중 몇 가지를 보여줍니다. 그중 하나는 질병과 허약함을 다스리는 우리의 통치권과 권세입니다. 우리는 귀신을 쫓아낼 능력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질병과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치유자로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병자를 고쳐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음을 주목하십시오. 예수님은 누가복음 10장 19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분은 인간이 고통받는 대부분의 질병의 주요 원인인 사탄보다 우리를 우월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실제에도 불구하고 왜 여전히 고통과 질병과 사탄에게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것입니까? 시편 82편 5절 7절은 이에 대한 답을 줍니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며 그 결과로 자신들이 질병, 고통, 연약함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신성한 생명을 가지고 있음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10장 34절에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베드로는 우리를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말합니다. 질병은 실제로 당신의 몸에서 퍼질 수 없고 그럴 권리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당신의 육체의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당신 안에 계신 성령이 이미 당신의 죽을 몸에 생명을 주시고 살리셨습니다. 오늘 이 진리들을 믿고 행하십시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은 자비롭고 친절하십니다. 당신은 의롭고 거룩하고 공정하시며 참되십니다. 나를 정복자보다 더 나은 자로 만드신 당신의 생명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질병과 아픔 위에 살고 있습니다. 내 삶은 탁월하며 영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오늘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을 나타내고 그 안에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